안녕하세요. 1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 아침에 안개가 굉장히 많이 꼈네요. 오늘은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고 나왔습니다. 일단 제 뒤에 보이는 전원주택인데요. 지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2021년도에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성남면 행정복지센터가 가까워요. 차량으로 약 5분에서 7분, 그리고 목천 IC까지도 한 차량 10분에서 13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 대지 면적이 128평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 도로 지분은 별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축물 같은 경우 2021년도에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진 건물로 1층 면적이 23평으로 되어 있어요. 2층 다락방이 근데 굉장히 크더라고요. 서비스 면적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곳은 농림지역이고요. 향 같은 경우 주창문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반시설로는 난방은 LPG 벌크통 사용하고 계시고 수도는 상수도, 정화조 같은 경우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진입로 보여드려 볼게요. 주택이 지어진 지가 오래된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 옆에 바로 앞에 보이는 데가 2차선 도로변이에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진입로라고 보시면 되는데 폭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죠. 교차 통행도 가능할 정도로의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지 않아요. 좀 개방감 있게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주택 마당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절반 정도는 포장을 해 놓으셨고 절반 정도는 잔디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포장되어 있는 부분은 주차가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앞쪽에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하면 더 편할 것 같긴 하죠. 그래서 큰 차들 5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주차하시고요. 나머지는 지금 텃밭을 안 가꾸세요. 이렇게 그냥 잔디마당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창고를 또 크게 지어 놓으셨어요. 창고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안에 창고 모습인데 지금 현재 집주인분께서 작업장으로 이렇게 따로 만드신 거거든요. 굉장히 크죠. 평수로만 따져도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안에 뭐 난로까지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이 정도로 큰 창고가 한쪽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요. 이쪽에는 경계석으로 해서 화단 같은 걸 조그맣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나무 같은 거 넝쿨 이렇게 자랄 수 있게끔 이렇게도 만들어 놓으셨고, 앞쪽에는 데크로 되어 있는데 이 목재 데크 위에 타일을 한 번 더 까신 겁니다. 이렇게 하면 관리하기가 상당히 수월하죠. 이제 옆쪽에는 수전이 하나 나와 있고 주택 뒤쪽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주택 후면부 모습인데요. 후면부에도 공간이 어느 정도 있어요. 저 안쪽에 보시면 벌크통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안쪽에서 후면으로 바로 빠질 수 있는 출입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택 뒤쪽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어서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요, 안쪽에 이렇게 전실 조그맣게 있고 붙박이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앞에가 약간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데 우측부터 방이에요. 방 하나, 방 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방 쪽 보여드리고 거실로 가볼게요. 안쪽 깊이 있는 요 문이 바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모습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 지금 해가 잘 들어오고 있는데 이쪽에 침대를 하나 놓으셨고 옆에는 공간이 좀 있죠. 지금 빨래 널고 계신데 책상 같은 것도 좀 보여요. 요 안방 같은 경우 특이하게 방에 안에 문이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요 안방 안에 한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이쪽 문이 이제 여기에 행거가 쫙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옆에 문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 같은 경우 지금 컨디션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이제 변기랑 세면대만 딱 놓을 수 있는 조그만하게 되어 있어요. 샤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게 넓지 않다는 점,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오시면 옆쪽에 가는 길에 옆쪽에 이렇게 문이 하나 더 있죠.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사용을 안 하시다 보니까 약간 창고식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데 그냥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 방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거실 가기 전에 바로 현관문 앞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 칸막이는 별도로 없고요. 환기창 마찬가지로 잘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들이 상당히 좋아요. 타일 상태나 문 같은 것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청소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욕실 보여드렸고요. 이제 거실 모습인데요. 옆쪽에 보시면 거실 창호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거실 크기 같은 경우는 한 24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실이 되어 있고 옆쪽에 오픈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가 되게 특이해요. 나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특이하죠? 요 싱크대 보시면 개수대가 하나가 있고요. 옆에 가스레인지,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죠. 양문형 냉장고가 하나가 들어가고 옆에는 만약에 냉장고 부족하신 분들 이쪽에다가 하나 더 설치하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 이 주방 앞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보시면 보일러도 들어가 있지만 안에 세탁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2층 다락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계단 통해서 2층 다락으로 올라와 봤어요. 올라왔는데 이 안에 같은 경우는 지금 도배나 이런 거 되어 있지는 않아요.
창고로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도배는 되어 있지 않다는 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공간을 사용해서 뭐 잠을 주무신다거나 하시려면 여기에 전기 판넬 같은 거 깔으셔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뭐 그렇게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간적으로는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서비스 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성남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매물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